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인구수가 막혔어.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더 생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그건 동력장 안에다 해야 돼. 프로토스의 약점이지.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어쩔, 그건 안 돼. 대군주를 응, 더 생성해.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무슨 일이죠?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전장에 이곤 위성이 더 필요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서.
프로토스, 역시 그랬군요. 제 머릿속에 다른 목소리가 들린 이유를 이제 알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곤님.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그렇겐 안 되지. 내 꼬마 친구들에게 피를 보여준다고 했거든. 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야.
진화, 광물이 모자라.
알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곤님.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대기 중입니다.
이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쉿, 저 소리 들려요? 기계군단이 승리의 노래를 흥얼거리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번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듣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네? 응? 친구는 친구를 돕는 법입니다. 안녕, 최고의 친구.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응? 이번 명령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어떻게 할까요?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듣고 있습니다.
뭔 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이곳 명령을 내려주시죠.
광물이 부족해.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곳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 뭐든 하겠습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주 목표 파괴.
우릴 화나게 하면 안 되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듣고 있습니다.
보스로 변이.
라이브나 좀 할까?
광물이 부족해. 놈들이 우리 기지에서 일벌레를 처치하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안녕, 최고의 친구. 그렇게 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말씀만 아니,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무슨 일이죠? 안녕. 세포가 최적화되었습니다.
어허, 은폐한 적이군요.
그럼
제 로봇 친구들은 저런 걸 참 좋아합니다.
진화 완료. 광물이 모자라.
말씀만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주 목표 파괴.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안녕, 최고의 친구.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무슨 일입니까? 이곳.
맙소사, 대군주를 더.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무슨 일이죠? 아니요, 최고의 친구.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하겠습니다. 센서가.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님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곤위성을 조금 더 배치하세요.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진화 완료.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니요, 알겠습니다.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아싸! 동맹이 전투 중이야. 변이 완료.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저들의 열차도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 이제 우리 로봇 친구들은 낮잠이라도 자야 할 것 같네요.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응? 듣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어떻게? 네? 이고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하십시오.
광물이 부족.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명령을 수신한. 네? 안녕, 최고의 친구. 대기 중입니다. 명령 무슨 일이죠? 이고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천국의 악마들 맛이 어때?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듣고 있습니다. 아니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최고의 친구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네?
있잖아. 광물이 부족해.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어쩔, 그건 안 돼.
않겠어?
어쩔.
그건 안 돼.
전장을 이곤 위성으로 뒤덮으십시오. 진짜 도움이 된다니까요. 멋진 건 말할 필요도 없죠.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주 목표 파괴.
제 꼬마 친구들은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하, 제가 만들었으니까요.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말씀만 하십시오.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이 전투 중이야.
센서가 최적화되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경고. 주 목표가 달아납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전 벨시르의 시종을 믿고 있었습니다.
시스템 on. 복원을 위해 메모리 인터페이스를 업로드합니다.
교전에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기지가
광물이 더 있어야
이제
공격받고 있어.
해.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가서 도와줘.
보너스 목표 완료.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절 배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 당신은 현명하고 자유로운 아기가 이곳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응. 더 생성해. APM
주 목표 파괴.
누구든 미치지 않고서야 제 기계 군단을 상대할 생각은 하지 못하겠죠. 해냈습니다. 제 머릿속 목소리 말이 다 맞았다니까요.